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물의 냉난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환경에 더욱 친화적인 에너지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냉난방 시스템으로 수축열, 빙축열, 혼합축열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시스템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수축열 시스템은 히트펌프를 운전하여 여름에는 냉수, 겨울에는 온수를 축열조에 저장하고 주간에 이 축적된 열에너지를 이용하여 건물의 냉난방을 실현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의 장점으로는 축열 열량이 높아 냉난방 효율이 좋고 브라인 용액이 필요하지 않으며 냉수 5도부터 난방 50도까지 다양한 온도 범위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축열 탱크 면적이 크고 겨울철 사용률이 낮을수록 동파 발생이 증가하고 부식에 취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빙축열 시스템은 얼음에 잠열을 저장한 후 주간에 건물 냉방에 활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장점으로는 축열조 전체가 폴리에틸렌 계통으로 되어 부식 걱정이 없으며 축열조를 분리형 유닛으로 설치하여 점검 및 보수가 쉬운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동 부위가 많아 고장 위험이 높고 설치 면적이 크며 브라인 펌프로 인한 에너지 소비량이 증가하여 세부적인 관리와 유지 비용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혼합 축열 시스템은 히트펌프를 이용하여 하절기에는 얼음, 동절기에는 온수를 축열조에 저장하고 야간에 축적된 열에너지를 주간에 방열해 건물의 냉난방을 이용하는 시스템입니다. 하나의 축열조를 사용하여 여름에는 얼음, 겨울에는 온수 축열조로 활용됩니다. 이 시스템의 장점으로는 수축열 시스템 대비 축열조 면적이 3분의 1로 작아지고 브라인 용액을 사용하여 겨울철 동파 염려가 없고 캡슐 방식의 잠열을 이용합니다. 그러나 수축열 시스템 대비 축열 열량이 적고 브라인 용액의 보충이 필요한 주기가 있습니다. 혼합 축열 시스템은 지속 가능한 냉난방 솔루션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전기화 및 에너지 절약 기술을 적용하여 친환경적인 운영을 실현하면서도 뛰어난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이는 탄소 중립 추구와 더불어 미세먼지 감소, 에너지 비용 절감 등 다양한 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혼합 축열은 사용자에게 편의성과 혜택을 제공합니다. 유지보수 및 운영관리가 간편하며 심야 전기를 활용하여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에너지 합리화 사업의 지원을 받아 에너지 절약형 시설의 투자 비용을 융자로 지원받을 수 있어 기업 및 기관들에게 더 큰 혜택을 제공합니다.
주식회사 ENS는 미래를 대비하여 지속적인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기술 분야에서의 혁신을 통해 혼합축열 시스템을 더욱 효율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고객들은 지속적인 기술 업그레이드를 통해 최신의 성능과 효율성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혼합축열 시스템은 에너지 효율성과 환경 친화성을 동시에 실현하여 현재의 에너지 소비 패턴을 뒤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정부의 노력과 기업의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미래에는 더욱 발전된 형태의 에너지 절약 솔루션을 기대해 봅니다.